자, 안녕하세요. 이십사 강의 사 번을 어, 갑니다. 일단 이제 순서였으니까는 원래 문제가 순서니까는 순서 문제는 일단 그 놔두고, 근데 이제 삼, 그 순서 문제는 놔두고 그러는데 <laughs> 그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원래 처음에는 이게 표시가 안 돼 있어요. 문제가 표시되어 있지 않고서는 무조건 본문만 그냥 긁어오는 상태에서 막 하는데 죽어라고 이걸 해놓고 이제 나서 보면은 허무할 때가 있죠. 제가 순서로 딱 해놓, 해놓, 해놨는데 나중에 보니까 순서 이제 이런 경우. 근데 이제 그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헛수고를 안 하려고 최근에는 좀 미리 좀 그 문제로 확인을 먼저 하는 경우가 좀 있긴 합니다. 일단 가보죠. In a movie of long ago, Sleeper. 그 오래전에 한 영화에서 그 영화 제목이 뭐냐면 슬리퍼입니다. 그리고 원래 이게 이제 기울여져서 있어야 돼. 인용부호가 써져 있던가 쳐져 있던가. 근데 제가 그거를 하나하나 확인을 좀 못했어요. 교과서 일일이 다 조, 대조를 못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읽어보면서 그 의미가 특별하게 뭐 그 문제가 없으면 그냥 가는 경우. 책에서는 그러니까 이탤릭체로 돼 있든가 이런데도. 슬리퍼라는 이제 옛날 영화에서 The protagonist wakes up from a several hundred years sleep, understandably malnourished and disoriented. 그러니까 이제 주인공이죠. 주인공, 주인공이 깨어납니다. 깨, 깨어나서 일어나죠. 그러니까 뭐로부터 일어나냐면 수백 년 동안에 이제 잠에서 깨어나서 일어난다 하는 거죠. 이거는 컴마가 여기 찍혀 있는 게 낫습니다. 낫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만하게도 as he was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malnourished, 그러니까 영양실조가 된 상태에서 disoriented. 그러니까 이제 방향 감각이 잃어진 채로 이렇게 되는 거죠. His doctors are overheard. 여기서는 이제 문법일 때는 좀 주의를 해야 돼. 그러니까 이 부분도 쉽게는 과거 분사가 되는 거고 이 사람이 그런 상태에 처해진 거니까 뒤에서는 그의 의사들이 듣는 게 아니라 그의 의사들이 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hear는 hear, heard, heard 해서 수동태가 된다는 것과 함께 뒤에서는 planning 했는데 이게 현재 분사가 와도 되고 앞에서도 이 부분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원형이 나오면 안 된다 하는 거죠. 왜냐면 지각동사나 overhear도 어, hear처럼 지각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뒤에 이제 보어가 나올 때는 to 원형 이렇게 나오든가 아니면은 현재 분사 형태로 나와야 된다 하는 거예요. 원형이 그냥 나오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계획을 짜는 것이 들려진다. 의사들이 들려집니다. 계획 짜는 것이. 그러니까 의사들이 계획 짜는 것을 이 일어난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얘가 이제 듣는 거예요. 뭘 계획을 짜냐면 high potency diet. 높은 이제 그 양이 있는 그 강력한 이 그 다이어트라는 얘기죠. 무엇이 채워지는 설탕이 많이 들어있는요. 설탕 음식이. 그를 위해서 이제 설탕 음식이 많이 든 것을 그 처방하겠다는 플랜이라는 얘기는 그걸 얘기를 들어요. 뭐 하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얘네가 하냐면은 shaking their heads. Shaking 머리를 흔들면서죠. 이 의사들이 그러는 겁니다. Their heads 그들 머리를 흔들면서 at the primitive belief that 무엇에 대해서 이 원시적인 믿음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원시적이다 하는 거는 뭐냐면은 내가 이 sleeper 잠든 사람이었다 치자고 내가 깨어난 게 이삼백 년이 지나서잖아요. 그러니까는 쟤네들 의사 입장에서 볼 때 내가 원시인인 거야. 그래서 그러니까 내 몸을 딱 이제 그 조사를 해본 바, 주, 조사를 해본 바 내가 뭐야? 이제 뒤로 가봅시다. 음식을 잘못 먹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원시적인 믿음, 뭐라는 믿음이냐 하면은 that 이하 하는 이죠. The medical establishment once held in the twenty-first century. 이십일 세기에, 그러니까 지금으로 보세요. 이십일 세기에 한때 믿어졌던, 여기서는 medical establishment라는 얘기는 확고히 굳어진 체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의료계라고 보세요. 의료계가 한때 이십일 세기에 가졌었던 믿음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은 결국 여기에서는 이, 어, 이 의사들이 한때 가졌었던 믿음, 여기에 있던 믿음이 관계대명사가 앞으로 튀어나간 겁니다. 이거 자체는 튀어나간 거예요. 그 믿음에, 그러니까 원시적인 믿음에 대해서 한때 이십 세기 의사들이 의료계가 가졌던 이 원시적인 믿음에 대해서 머리를 설레설레 흔들면서 이런 처방을 내리는 것이 들려진다 하는 거예요. 그, 그, 그러면서 이제 어떤 믿음이냐면, that, 여기서 이 that은 또 뭐냐 하면, 이게 지금 that이 두 번 나오는 형태입니다. 여기서 이 that은 이 belief를 받는 동격 명사절이에요. That 이하라는 믿음. 실제 이, 이거는 동격 명사절이 된다 하는 거예요. 어, 뒤로 갑니다. 이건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이건 which로 나와도 상관없어요. which로 나와도. 근데 이거는 동격 명사절이 되기 때문에 그 뭐야, that으로 쓰면 안 된다. 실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끊어주는 게 좀 더 나았을 수가 있어요. 그래 놓고 이거를 which로 해놓고 belief, which 해놓고 쫙 나오고 또 끊어놓고 that 해놓고 나오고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적절했다 하는 겁니다. 그럼 그랬을 때 같은 경우 이놈은 떨어져 있는데도 뭐가 되냐면 관계대명사 이게 저게 되는 거죠. 그죠? 뭐가 돼? 어, 이제 그 동격 명사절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는 믿음이냐면 vege, vegetable, 채소가 뭐 good for you. 채소가 좋다는 잘못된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채소가 좋다고 우리는 얘기를 하는데, 그죠? 이제 나중에 이 얘네들 그 몇백 년, 나로부터 몇백 년 지나서는 이 의사들은 설탕이 좋다라고 이제 그 과학적으로 이제 나온 경우가 되겠지, 그죠? 그러니까 지금하고는 완전히 다른 경우입니다. 뒤로 갑니다. Now they say. 자, 이제 그들이 또 얘기를 해요. Everyone knows that. 모두가 안다고 that 이하라는 것을. They cause cancer. 그것들이 암을 야기시킨다는 거 지금은 다 아는데. 그러니까 이제 나를, 내가 환자로 이제 누워있을 때 그 미래 세대 의사들 그런가. 아, 얘네 살 때는 그 채소가 안 좋다는 걸 몰랐어. 우리 때는 채소가 나쁘다는 걸 다 아는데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 they가 가리키는 건 뭐냐 하면 이 they가 vegetable입니다. 이건 내신과 관련해서 혹시 변형 출제를 한다 그런다면은 이제 they는 뭐 무엇인가 그랬을 때 의사들이 아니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채소들이 야, 암을 야기한다는 거 우리는 다 아는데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While intended to be funny, 좀 웃기자고 의도되어진 것인데, 그러니까 that scene, 여기서 that scene이라는 것은 이 위에서 영화에서 한 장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영화의 한 장면이 의도되어졌다 하는 거죠. intending이 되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주어는 이놈이 주어기 때문에 이 장면이, 이제 영화의 한 장면이 captures the dilemma you face when evaluating information and research to guide your behavior. 딜레마를 포착하게 된다. 그러니까 딜레마를 낳게 된다고 보세요. 네가 직면하는 딜레마를 이렇게 되죠. 어쩔 때 평가할 때, 정보를 평가하고 할 때, 그리고 정보와 무엇을 평가할 때냐면 어떤 연구를 평가할 때죠. To guide your behavior. 네의 너의 행위를 이끌어줄 정보와 어떤 연구를 평가할 때 네가 직면하게 되는 딜레마를 보여준다고 보세요. It's not enough to, not enough to hear expert tell you things. 충분하지가 않아요. 뭐 하는 것이? 그냥 전문가가 너에게 어떤 것들을 말하는 것을 듣는 것이 충분하지는 않다. Unless 뭐 하지 않으면 you, you, you evaluate them for yourself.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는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뭐냐, 전문가가 나한테 뭔가를 들려준다 할지라도 네가 그것을 스스로 평가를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평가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부분입니다. 그럼 뒤로 가봅니다. On the one hand의 개념이 on, on one hand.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on the other hand 이렇게 나오죠. 한편으로는 <clears throat> you should exhibit healthy skepticism toward ideas that conflict with what you think you already know. 그러니까 너는 어찌해야 해? 보여줘야 한다. 건전한 회의주의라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의심을 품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이 부분이 중요해요. 더. 건전한 의심을 품어라 하는 거죠. 그럼 뒤에는 무엇에 대해서? 네가 못 믿겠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아이디어인데 어떤 아이디어냐면 the conflict with 충돌나는이죠. 무엇과 what you think. 여기서는 이 부분에서 이게 지금 삽입절로 들어갑니다. You think, 네가 생각하기에, 네가 생각하기에 이미 네가 알고 있는 것, 네 생각에 네가 이미 알고 있다고 네가 생각하는 것과 충돌이 일어나는 개념에 대해서는 건전한 의심을 exhibit 보여줘야 한다. 의심을 표현해야 한다 하는 거죠. 혹은 와 what has been grounded in your experience. 여기서도 지금 이 with what에서 이 what하고 이 what하고는 지금 위치가 같습니다. 그래서 무엇에 대해서 충돌 나는 아이디어냐면은 grounded, 근거가 이제 그 있는 이죠. 너의 경험 속에서 근거가 박혀진 어떤 것에 어떤 아이디어에, 그죠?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아니 이건 이리 가는 거니까 그것과 충돌이 나는 것에 대해서. Yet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you should pace yourself to remain open. 너는 어떤 상태 유지해야 되냐면 의심도 해야 되지만, 그럼 여기서는 의심도 해야 되지만 그러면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의심을 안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네가 어찌해야 돼?
너는 force yourself to remain open 이렇게 되죠. Remain open to new ideas. Remain open to new ideas 이렇게 나와요. Remain open to, to new ideas. 근데 이거는 어떤 경우가 돼? 내가 모르는 거 이렇게 나와야 되죠. That may actually be more accurate than useful and useful. 그래서 어쩌면은 사실상 훨씬 더 정확하거나 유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에 대해서는 공개된 상태니까 네가 열린 자세를 취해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무해 자체의 얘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건 요지성이죠. 그죠? 요지성이면서 빈칸이 빈칸이 가능해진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자신의 평가가 필요하다 하는 건데 건전한 것에 대해서는 일단 뭐 아니 그러니까 좀 애매한 것에 대해서는 의심을 품고 네가 모르거나 좀 더 정확한 것에 대해서는 remain open, 마음을 열어놓고 받아들여야 된다. 이거예요. 이, 이거 두 개를 합하면 요지성이 되죠. 제목으로 간다 해도 그리 가는 거고, 빈칸은 뭐 이제 뭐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이렇게 빈칸이 가능하죠. 이거를 좀 여기 오픈이라는 단어만 조금 더 괜찮았다 그런다면은 여기만 좀 고급스럽다 그러면 A, B 해가지고 A, B 빈칸 형태로 가는 것도 이제 가능합니다. 자, 이건 이렇고요. 음. 음. 그 단어에서 본다면은 이제 다른 부분의 단어는 앞에서 뭐가 있어서 어떤 상황, 뭐 딜레마 상황, 뭐 이제 뭐 이, 이 정도 단어하고 단어가 다른 정도는 뭐 특별히 단어로는 좀 이제 그래 보여요. 네, 이 정도다 아, 싶네. 그리고 뒤에 이제 그 이십오 강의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건 이십오 강은 이십오 강의 일 번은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넘어갈까 싶어요. 일 번하고 어, 이 번까지를. 자, 일 번 그냥 넘어가서 볼게요. 이십오 강의 일 번의 요지인데, 요지니까는 뭐 변형시키고 자주가 할 만한 것이 별로 없겠죠. 근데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내용이 뭐냐 하면은 이 내용이에요. 요지인데 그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인가 이 얘기예요. 의사소통을 잘하는 방법 뭐 이 얘기가 되는데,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결국 뭐 하는 거냐면은 뭐 포인트 단어가 뭐냐 하면은 이해를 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Demand understanding. 그래서 이해를 요구한다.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그래서 의사소통을 하 게 되는 것은 결국 그 어떤 것이냐면은 네가 이제 더 이상 no longer mine alone. 그러니까는 어떤 말이라든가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이 의사소통을 하게 되면은 서로 주거니 받거니 이제 하다 보니까는 결국 그게 이제 나만의 것이 더 이상은 아니라는 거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빈칸으로 간다 했을 때 이게 이제 빈칸 인데 이렇게 낼 가능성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뒤에도 보면은 또 뭐가 나냐면 그래서 이런 것은 결국 이제 나만의 것이 아니니까 공유되어진 것이다 얘기해요. 공유되어지는 것이고 서로 이해되어지는 것이고 이게 지금 포인트, 그러니까는 내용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용만. 그래서 특별한 게 별로 없다. 마지막에 가도 결국 뭐 이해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 자체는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요지를 벗어나서 다른 문제를 낼 가능성은 없다고 보면 되고요. 없다고 보면 되고, 음, 아, 뭐, 그, 이거, 이거 얘기하고 이제 뒤로 그냥 가야 되겠네, 뒤로. 가서, 어, 이십오 다시 이십오 강 이 번도 그냥 건너갈까 했더니 그냥 건너가기가 조금, 조금 망설여져서, 어, 뒤로 갑니다.